오늘 어, 용산 시민대학의 강의를 조금 일찍 와가지고 지금 용산 가족공원에 잠깐 나왔어요. 여기로 오니까 완전히 무릉도원입니다. 무릉도원 막 어, 벚꽃이 만개하고 개나리에다가 어, 너무나 아름답게 잘 가꾸어져 있어요. 거기 여기 황토길이 있고요. 잠깐 걷다가 우리 저 회원님 한 분을 뵀는데 너무나 반갑게 어, 뵀어요. 자, 우선 본인 소개하고 잠깐 이야기.
반갑습니다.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용산에 사는 정두단입니다.
근데 내가 딱 보자마자 발이 완전히 그냥 건강의 상징이에요, 상징. 그래서 아, 이분은 맨발에 뭔가 이 어, 특별한 사연이 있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했는데 잠깐 이야기 좀 한번 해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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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장님 덕분에 맨발로 걷기 시작해가지고 그러면서부터 제가 가장 중요했던 거는 불면증.
어.
제가 이천십이 년도서부터, 그러니까 작년도서부터 바, 반팔을 입기 시작했어요. 그 전에는 여름에도 반팔, 반바지를 못 입었어요.
아, 몸이 차와가지고.
네, 이렇게 여름에 이렇게 살랑 부는 바람에도 한기가 들 정도였고 여름에도 모자를 쓰고 다녔거든요.
어. 어. 어.
동네 사람들은 제가 멋쟁이라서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머릿속에 바람이 나니까 어떤 피부에도 바, 바람이 나면 너무 추워가지고 못 내놨거든요.
어. 어. 어.
근데 이렇게 맨발 걷기 계속 하면서 그런 거 다
근데 그렇게 바- 추워졌던 또는 그, 어, 저기 바람을 그 할 수 없었던 이유가 뭐냐 이거지.
그게 이제 그 갑상선을 제가 다 떼어내면서 그게 이천팔 년도 이월 이십팔 일이에요.
아, 그게 몇 년도예요? 그게 갑상선 암이었어요?
네, 갑상선 암이었어요.
그리고 양쪽을 다 떼어내셨다.
다 떼어내고. 근데 갑상선 암을 떼어냈다고 누구나 다 그런 건 아닌데 대체적으로 갑상선 암을 떼어내면 면역력이 확 떨어지고 칼슘 흡수를 방해해요.
어, 어,
갑상선이 없으면 그것도 떨어지고.
어,
그런데다 저는 이천십일 년도에 또 집안에 큰 우환이 있어서 쇼크를 한번 먹으면서 면역 체계가 완전 깨져가지고 그때서부터 이제 거의 일주일이면은 사 일은 가서 한의원 가 누워 있었어요.
어허,
항상 저는 이렇게 감기나 들어오는 게 알아요.
어, 어,
살짝 들어오면 내 몸이 그때부터 처지는 거예요.
어허,
그거 처져가지고 그러니까는 맨날 가서 병원에 가서 약을 먹을 수 없으니까 위가 아파서 한의원 가서 항상 침 맞고 한, 한약 먹고 그랬죠.
어, 어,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맨발 걷기를 이렇게 알아가지고 그때서부터 지금은 그나마 일주일에 뭐 한 두세 번 빠질 때도 있지만 작년까지는 거의 재작년에는 한 번도 안 빠졌고요.
어, 어허, 어. 그러니까 지금 삼 년째 맨발 하시면서, 어, 어, 어,
네, 삼 년이 조금 넘었죠. 근데 작년까지도 거의 뭐 일주일이면 네 다섯 번.
어,
재작년에는 거의 안 빠졌고 작년에는 일주일에 네 다섯 번.
어,
그나마 이제 올해는 이제 조금씩 좀 덜해요. 이제 몸이 많이 나아져서.
어, 어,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제가 맨발 걷기하고 햇빛 많이 쬐고 해가지고 칼슘을 하루 이천 밀리리터씩 먹고도 칼슘 수치가 육 점 팔밖에 안 됐었는데
그 칼슘 수치 정상이 얼마라 그랬죠?
칼슘 수치 정상이 팔에서 십이에요.
아, 팔에서 십.
근데 위험 수치를 벗어나려면 칠 이상이어야 돼요.
어. 칠 이상이 된다.
근데 저는 이제 이천 밀리리터를 먹고도 육 점 팔이었어요. 병원에서 신촌 세브란스 그 저기 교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당신은 길을 걷다가도 쇼크 살 수 있는 상태다.
어. 어허.
왜 그, 그 위험성을 모르느냐고 저한테 늘상 그랬거든요.
음, 음.
제가 자다가 이 목에 마비가 오고 가슴에 마비가 오고 이런 데도 마비가 오고 뭐 배에 마비가 오고 그게 아마 쇼크 산 그런 건가 봐요.
어.
그, 네.
아, 그게 칼슘 부족으로 비롯되는 증상들이구나.
그걸 몰랐는데 그거였던 거죠.
아하.
늘 한의원 가서 침 맞고 이렇게 조금 혀-, 조-, 조절하고 있었던 건데 그게 이렇게 위험했던 거예요.
음. 음.
맨발 걷고 햇빛 쬐고 하면서 제가 작년에 오월 달에 칠까지 올렸고 또 작년 칠월 달, 칠월 달인가 구월 달에 했을 때 칠 점 이, 칠, 저기 십일월 달에 했을 때 칠 점 사까지 왔어요.
칠 점 이. 그러니까 이제 위험 범위를 벗어난 거네요.
완전 벗어났죠.
어, 완전 벗어났고.
그랬더니 제가 그 전에는 그래도 수면 자다가 새벽에 두세 번씩 깼는데 칠 점 사가 된 뒤로부터, 그러니까 그 시월 달에 검사한 거 십일월 달에 받겠죠.
어, 어, 어.
그 가, 그, 그 뒤로부터는 수면 시간이 취침 들어가는 시간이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잠들어 버리고 새벽에 한 번도 안 깨고 아침까지 쭉 잤어요.
음. 아침까지.
예.
야, 그러니까 약도 안 드시고.
네.
그러니까 약은 언제, 또 수면제는 언제 다 끊으셨어요?
이게 맨발 걷기 한 일 년 채 안 됐어요. 맨발 걷기 한 지 한 삼, 사 개월 지나서부터 예, 조금 힘이 들긴 했지만 그래도 끊었죠.
삼, 사 지나서부터 수면제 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뭐 서-, 저기 한 네다섯 시간 자고 또 어떤 때는 새벽에 두세 시에 잠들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래도 이제 가끔은 두세 달에 한 번씩 먹기는 했었어요.
어, 어, 어,
근데 칠 점 사가 되면서 그렇게 잠을 잘 잤었는데 지금 사월 달이죠.
음,
삼월 달에 제 지인이 아, 커피 관장을 했는데 자기 가족도 다 했는데 몸이 굉장히 가벼워지고 컨디션이 좋아지고 잔병치레가 없다.
음,
그러면서 자기네 가족은 수시로 한다.
음,
그러면서 저거 자꾸 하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사실은 간염 보균도 있어요.
음,
근데 그게 사실은 간염 보균에 좋다고 해서 한번 해볼까 하고 했죠.
음,
한번 했는데 약간 제가 원래 그 카페인을 못 먹어요.
음,
카페를 먹으면 덜덜덜덜 떨리거든요. 근데 약간 그런 증상이 있고 약간 저릿하고 한데서 아, 카페인 성분 때문이구나.
음,
근데 몸이 굉장히 가뿐하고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한 삼 일 있다가 또 한 번 했어요. 그랬더니 온몸이 이렇게 손이 덜덜덜덜 떨리고 막 춥고 약간 한기 같은 게 느껴지고 그러면서 그 전에 느꼈던 저릿저릿하면서 마비 증상이 약간씩 오더라고요.
어, 어허,
그래서 아, 이게 나랑 안 맞구나 하고 그래서 이제 그 뒤로부터 안 했어요.
어, 음, 음,
그리고 지난주에 제가 이제 그 세브란스 가서 그거를 검사를 하는데 그러니까 지지난주에 피는 뽑아서 했겠죠.
음, 음,
얼마가 나오면 육 점 오가 나왔어요. 칼슘이.
아이고.
그랬더니 교수님이 무슨 일이 있었냐. 그랬더니 저는 그 기억을 커피 관장 생각 못하고 아무 일도 없었어요.
어.
칼슘 수치 많이 올랐죠. 그랬더니 왜 그렇게 생각하냐 그래요. 그래서 제가 쭉 이제 얘기를 해줘요. 저한테 있어요. 수치 이렇게 해놓은 게 여기 칠 점 사.
음, 음, 음,
그래서 저 그렇게, 그렇게 했는데 그랬더니 육 점 오가 됐다 그러더라고요.
음,
독감을 심하게 앓았냐, 무슨 일이 있었냐 해서 아니 아무 일도 없었는데. 그래서 오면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아, 커피 관장이구나.
음.
제가 그래서
이거 정상적인 사람한테는 도움이 되는데 지금 칼슘 수치가 이 부족한 사람에게는 어, 오히려 해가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돼버렸네요.
그렇죠. 맞아요.
어, 음,
더더구나 저는 그 칼슘에 대한 그 알러지 같은 게 있는 사람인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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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칼슘을 먹으면 안 되는 사람, 아, 저, 저 뭐야, 카페인.
<clears throat> 음, 음, 음,
카페인이 못 받는 사람인데 그거를 먹어 놓으니까 그렇게 된 거죠.
음, 음,
지금 여기, 여기에 검, 관, 카, 해놔놓은 게 작년에 십일월 달에 검사한 게 칠 점 사가 있거든요. 안 나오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보실래요? 여기. 여기 병원에서 검사한 거. 여기 칠 점 사.
음. 아이고, 이건 영상으로는 안 보이겠다. 예. 아, 그러네.
칠 점 사. 예.
자, 그러니까 결국은 어, 맨발로 걷고 이 햇살 받으면서 이렇게 맨발 하시면은 정상으로 지금 올라가는 과정에 공연히 엉뚱한 걸 지금 하셔서 그러는 거야.
네. 맞아요. 제가 이제 작년에 칠 점 사까지 올리고 얼마나 기분이 좋았는지, 오케이, 내년엔 내가 팔까지 올리고 칼슘 약을 끊는다.
그러니까 어, 어, <laughs> 어.
그랬는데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자, 이제 다시 열심히 맨발 하시면은 얼마든지 보충하시고, 자, 우리 조물주는 하늘에 해를, 태양을 놔주시고, 또 땅에는 이런 생명의 자유전자를 충전, 가득 충전시켜 놨기 때문에 이걸 땅을 밟고 햇살을 받고 하면은 모든 생-, 생리적인 작용들이 다 정상으로 돌아갑니다.
네. 맞.
그것뿐만 아니라 더 젊어져요. 우리 연세가 어떻게 돼요?
감사합니다. 저 육십일 년생이에요.
그럼 몇이야 지금?
지금 육십다섯인가요?
육십, 육십사, 육십오 세.
육십넷, 넷인가? 다, 네, 육십오.
그런데 뭐 얼굴은 지금 굉장히 젊으셔.
제가 이제 이렇게 관리를 많이 해요.
어, 어.
이런저런 운동도 하고.
그러니까 맨발 지금 삼 년의 결과가 이제 이런 겁니다.
네. 그래서 너무 기분 좋았는데, 아, 지금 너무 후회가 되고요.
어.
너무 속상해요.
<laughs> 자, 다시 이제, 어, 새 시작하시면 되고요.
네.
우리 성함은?
정두단입니다.
정?
두단.
두단.
콩두 붉을단.
아, <laughs> 아, 정두단 아주 특이한 이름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네. 콩. 네네. 네네.
아이고, 오늘 만나서 너무나 반갑고, 지금 뭐 발을 보면은 완전히 저 이 몸에는 병균이 침투할 수 없는 그런 강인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네.
얼굴은 막 뺑뺑하시고.
아, 아, 고맙습니다.
자, 오늘 만나서 반가웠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예, 예.
네.
빠른, 어, 회복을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